그 다음에 말구 직경 제곱법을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구 직경 제곱법은 점수가 이제 10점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10점이라는 점수가 굉장히 큰 점수입니다. 다른 거는 이렇게 점수를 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맞으면 10점, 틀리면 빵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맞아야 하는 과목이고요. 우리가 이제 보통 나무가 이렇게 있다 하면 요 밑에를 원구라고 하고요. 위에를 말구라고 해요. 그래서 말구 직경 제곱법이란 것은 말구를 원기둥으로 해서 부피를 뺀다 이거죠. 원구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좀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말구를 기준으로 그 나무 재적을 빼는 게 말구 직경 제곱법, 산림청법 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크게 우리가 6m 이하일 때, 그 다음에 6m 이상일 때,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6m 이하일 때는 말구 직경 곱하기 말구 직경 곱하기 길이 곱하기 1, 10, 100, 1000, 만분의 1 이렇게 돼요. 이제 어렵진 않아요. 말구 직경을 두 번 곱해주고 길이 곱해주고 만분의 1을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시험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종이를 주거든요. 요 공식을 적고 계산 과정을 적고 답을 적고 단위까지 정확히 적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구 직경은 센티미터로, 단위가 센티미터입니다. 이것도 그럼 센티미터겠죠. 센티미터. 길이는 우리가 이제 미터. 그리고 답은 세제곱미터예요. 세제곱미터. 그러니까 왜 만분의 1을 곱해주냐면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꾸다 보니까 1cm는 아니 1m는 100cm잖아요. 그래서 지금 만분의 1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말구 직경, 말구 직경, 길이 곱하기 만분의 1이다. 이렇게 해두시고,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말구가 있고 겉에 수피가 있어요. 수피가.
수피가 있는데 우리가 말구 직경을 항상 잴 때는 그 수피를 빼셔야 돼요. 예, 수피를 빼시고 나무가 뭐 정확히 정원, 원이 아닐 수도 이렇게 타원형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요 제일 짧은 쪽을 재셔야 돼. 짧은 쪽을. 예. 뭐 긴 쪽, 짧은 쪽 재가지고 반으로 나눈 것이 아니라 제일 짧은 쪽만 쟀는데, 예를 들면 14. 뭐 6cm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랬을 때 우리가 말구 직경은 항상 소수점은 버리셔야 돼요.
반올림 하지 말고요.
반올림 하지 말고. 예. 뭐라고요? 소수점은 버린다. 예. 그래서 그럼 여기가 이제 14가 되겠죠. 14 곱하기 14 곱하기 이제 길이를 재봤더니 여기가 이제 예를 들면 뭐 5.87m가 나왔어요. 5.87. 그럼 이거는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버린다. 예. 소수점 둘째 자리. 그럼 몇이겠어요?
5.6.
5.87이니까 5.8 곱하기 1, 10, 100, 1000, 만분의 1. 그래서 계산을 해보시면 한번 그 계산 누가 해보시겠어요? 네.
계산이요?
네, 지금 한 분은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14.
5.87?
네.
0, 6이 어떠나? 5.8 곱하기 5.8.
0.1136. 1136.
0.1136 세제곱미터인데 요 답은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셋째 자리로 적어주시면 돼요. 그럼 몇이겠어요? 0.114 세제곱미터. 예. 그러니까 이제 어렵지는 않은데 요 방금 그 요 좀 세부적인 사항 요것만 여러분들이 실수 안 하시면 돼. 첫 번째로 말구 직경에서 소수점 이하는 버린다. 첫 번째. 적어야지 이렇게. 말구 직경 소수점은 버려라. 두 번째, 길이에서 소수점 둘째 자리부터 버려라. 세 번째, 답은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라. 4, 4, 5, 2. 0.115 5까지 반올림해.
5까지.
4, 4, 5, 2이니까. 0.1134면 0.113 세제곱미터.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답에서 단위가 적어야 된다. 세제곱미터로. 예. 요것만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 주시면 어렵지 않게 10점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공식은 어디까지 내야 되는 거예요? 우겨 말고 직경 이렇게 써야 한다고요?
공식 그냥 요 말구직경 곱하기 말구직경 길이, 예, 이러고 하시고 요거 14
선생님 그냥
아니, 그게 센치를 넣어야 되냐고, 말고 직경에.
안 놔뒀어요. 예.
선생님 그냥 있잖아요.
예.
그냥 부피 그냥 계산해가지고 바로 때려버리는 거다. 그 답은 틀려버린가?
뭔 부피를요?
그 부피 내는
아니, 그게
예를 들어서 0.114 그냥 다 계산해가지고 그냥 그 계산식 없이 그냥 바로 그냥 <laughs>
예. 예.
계산식 없으면 안 된다고요.
계산해가지고
그러면 틀려버리죠. 끄서버리죠. 예.
공식을 이게 말구 직경이라는 말에 가를 닫고
예, 안 써도 되고 써줘도 되고. 예.
센치를 넣어야 되냐면 그 후에 단위를
그거 이제 뭐 넣고 싶으면 넣고 안 넣고 싶으면 안 넣고, 예.
넣고 싶으면 넣고. 알겠습니다.
편하실 대로 하셔요.
왜냐 보면 넣어야 되거든요. 그게 센치하고 메타하고 접촉을 하니까 답을 넣어야 맞거든요.
그러죠. 예. 넣어주세요. 가로 열고 센티미터 이렇게, 예, 넣어주세요.
센치를 넣어야 맞거든요. 그게.
예. 그래서 이거는 좀 예전에는 뭐 쟀다가 비 오면 안에서 쟀다가 하다가 지금은 거의 이렇게 직접 측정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 공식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 그 말이죠. 예를 들어서 만분의 1 빼불고 그냥 센치 그냥 예를 들어서 뭐요
그러죠. 예.
아니, 그건 아니다.
14cm면은 그냥 100으로 나오고 0.14 곱하기 0.14 곱하기 5.8하면은 0.
예.
예를 들어서 1136이 나온대.
예.
0.014 해가지고 만분의 1을 안 넣어도 답이 나오는데
그러죠. 안 넣어도 되는데 이제 말구 직경 공식이니까 이게,
시험
그걸 넣어야 된다.
예, 공식으로 풀어야 되니까 이걸 넣어서 해라 이거죠.
넣어야지.
이게 사실은 이거 우리가 원주 부피 뭐 3.14 파이 제곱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럼 길이. 근데 이제 시험에서는 말구 직경 제곱법으로 풀어라. 말구 직경 제곱법 공식이 이거거든요. 이거 이게 공식 넣고 계산 과정 넣고 답을 써라 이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좀 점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틀리시면 안 돼요. 아무튼 이게 지금은 거의 재요. 재. 그래서 저도 나무를 갖다 놨습니다. 그 줄자 가져오셨죠? 자, 가져오라. 줄자 가져오셨으니까 저기 보시면 저 옛날 계집인데 계집 옆에 나무 두 개가 있어요. 짧은 거, 긴 거. 아, 요것도 해야 되겠다. 6m 이상. 예, 이거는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오는데 그것도 이제.
근데 양산은 다 5m짜리 다 갖다 놓고 5m짜리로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5개 그냥 5개 5명씩 보는데 전부 다 5m짜리.
예, 정확히 5m라고.
근데 이제 다이아는 틀리지.
진화는 안 그래요.
어,
진화는 직접 재서 해야 돼.
아니 거기서 직접 재는데 다 5m짜리.
네, 다 5m라고 해요.
길이는 5m로 다 정해져 버더라고.
그 말구 직경은 틀릴 수도 있고요.
예.
거의 지금 6m 이하로 나오는데 뭐 한 번 나왔다고 하더라고. 6m 이상이 딱 한 번. 근데 이제 그 뒤로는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자, 설명은 해 드릴게요. 그냥 복잡하면 이것만 하시고. 6m 이상일 때.
개수는 들어가야 하는가 안 들어가나요?
뭔 개수요?
거기 하나라도 하나라는 걸 넣어야 되는가요?
아, 한 문제밖에 안 나와요.
아니, 나무에 원목이 하나니까 하나를 넣어야 한가요, 안 넣어야 한가요?
네. 아, 딱 하나만 문제 내니까 그 개수는 적을 필요가 없어요.
아, 필요 없어.
예.
콜건 코걸이 기금 기걸이라 누구 마음에 모르니까.
예.
아니 종이를 주는데 거기다 놔도 그 종이를 계산했냐. 저는 그냥 바로 그냥 부피 계산해 그냥 내버려 아무것도.
이게 그게 안 된다는 게 그것이 그 사람이 원하는 답을 줘야 한다니까요.
저러고 틀려보더라고. 예.
6m 이상일 때도 이제 공식이 있어요. 공식이 뭐냐면 D 플러스 2분의 L 다시 마이너스 4의 가로 닫고의 제곱 곱하기 길이 곱하기.
예, 그건.
이제 어렵지는 않아요. 이게 쉽게 보면 이게 말구 직경이에요. 우리가 말구 직경 곱하기 말구 직경이잖아요. 이게 말구 직경인데 길이가 좀 길다 보니까 조금 더 세밀하게 지금 분석을 해 놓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D가 말구 직경. 예를 들면 말구 직경이 15.7cm라고 할게요. 7cm고 길이가 6m 이상이니까 뭐 8.67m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똑같이 15.7이니까 15 플러스 2분의 L 다시가 뭐냐면 요 8.67m인데 그냥 소수점을 다 버려버려라. 그게 뭐예요? 8. L 다시가 소수점을 버린 거 마이너스 4 가로 닫고의 제곱. 네.
요것만 복잡하진 않고, 예. 곱하기 길이는 똑같이 8.67이니까 버리니까 8.6 곱하기 1, 10, 100, 1000, 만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것만 계산하면 되겠죠. 8에서 4 빼면 4, 4를 2로 나누면 2가 되겠죠. 2인데 15를 더하니까 17, 17cm죠. 17cm 곱하기 17cm 곱하기 8.6 곱하기 1, 10, 100, 1000, 만분의 1. 그럼 혹시 한번 계산 좀 해주시겠어요? 몇인가요?
계산기 두들이 핸드폰 어디 갔어?
0.248.
0.2485
5.
세제곱미터인데 여기서 반올림 해야 되니까 0.249 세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예. 이제 가끔씩 어떠신 분들이 있냐면, 이제 뭐 때문에 틀리신 분들이 있냐면 다 100% 맞췄어. 근데 이제 그 계산기를 가지고 가는데 계산기가 어떤 게 있냐면 기능이 보시면, 예, 요것이 지금 뭐 예를 들면 2로 해놔 버렸어. 2. 2로 해놓은 게 뭐냐면 소수점 둘째 자리 이하는 계산하지 말라는 거거든. F로 해놓으시고, 예? F로 해놓으시고 하셔야 돼요. 예. 끝에까지 이제 다 계산해라. 이게 요것 때문에 그 틀려버렸다 하신 분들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계산기도 그 진화는 갖고 가요.
보통 이제 주기도 하는데, 예, 주기도 하는데 이제 가져오라고 있으니까 보통 다 가져가긴 가져가요.
그게 주던데.
거기에 가져오라고 하니까. 한번 줄자로 저기 가셔가지고, 작은 거, 큰 거, 작은 것이 1번, 큰 것이 2번 한번 줄자로 재서 계산해 보시고, 예, 맞은 사람만 10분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
치우지 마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저쪽에 줄자 가지고 오세요.